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화웨이 앞으로는 큰소리, 뒤로는 중국 정부 이용해 영국 프랑스 압박, 유럽의 5G 공장 구축 의사 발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전히 큰소리치는 런정페이 회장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데 미국의 블랙리스트에도 건재하다는 화웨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월에 스위스 다보스에서 포럼이 열렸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포럼입니다. 여기서 런정페이 회장은 미국의 압박에도 화웨이는 건재하고 특히 블랙리스트 위험에도 여전히 건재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화웨이의 선전입니다. 2019년도 화웨이 매출은 1200억 달러로 2018년 대비 18% 증가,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판매가 2억 4천만 대 17% 증가, 점유율은 17.6%로 2018년도 14.8%보다 2.8% 증가. 지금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을 보면 2019년도 기준입니다. 삼성이 21.8%, 화웨이 17.6%, 애플이 14.5%, 샤오미 9.2%, 오포 8.8%. 여기서 화웨이, 샤오미, 오포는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성장을 해 나갔던 기업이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중국 시장이 강하지만 삼성전자만은 지금 중국 시장에서 강하지 않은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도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화웨이의 선전 배경을 한번 보면 첫 번째로 13억 인구의 중국 내수 시장이 되겠습니다. 특히 애국 마케팅이 중요한데 중국 내 화웨이 스마트폰 점유율 변화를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1분기에서는 33.7%였던 것이 3분기로 넘어오면서 43.5%까지 늘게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기 대응 능력이라고 말을 하는데 정말 대응 능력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올려는 드린데 분석은 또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OS 대신 홍몽 OS 개발, 미국산 대신 유럽, 일본, 중국산 제품으로 채용, 이런 것을 위기 능력이라고 하는데 특히 안드로이드 OS를 홍몽 OS로 바꾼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위기 대응 능력이라고 볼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또 말할 기회가 있으니까 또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5G 시장에서 여전한 화웨이 바라기가 있습니다. 영국 EU는 미국의 반대에도 화웨이 5G 장비를 국가안보와 큰 관련이 없는 영역에 한해서 허용하기로 결정을 했죠. 35%만 허용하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것도 대단한 거예요. 그 내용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미국 반도체 소프트 기업에 화웨이 바라기가 있는데 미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중국 제조 2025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는 중국이라도 현 상황에서는 화웨이는 큰 손이기 때문에 화웨이 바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화웨이 바라기가 결코 좋은 것이 아니고 밀어붙일 때 밀어붙여서 완전히 벼랑 끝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게 중요한데 지금 화웨이를 살려달라고 지금 얘기하는 것은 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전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제재 강화 계획이 연기가 된 게 또 있어요. 특히 미 상무부에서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미국 기술 25%에서 10%로 조정하려고 했으나 미국 국방부에서 미국 기업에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반대 의견에 결국 계획을 미룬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무부에서는 이것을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국방부에서 반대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국방부가 이런 것에 로비를 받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말들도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EU와 영국이 화웨이 통신장비 선택을 하게 됐는데 그 선택 배경을 보면 첫 번째로 화웨이의 제품 가성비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화웨이는 통신장비 가격이 타사 대비 30%, 적어도 20% 이상에서 40%가량 저렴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죠. 두 번째, 기술력. 2019년도 2400건의 미국 특허를 취득해서 12 특허 기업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회사의 특허를 탈취했다라는 오명도 여전히 있고 그 다른 회사의 기술을 습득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기술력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기술이 날로 날로 발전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그러면 화웨이 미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는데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 첫 번째, 5G 장비 분야입니다. 현재 초기 구축 단계에서는 4G LTE와 반드시 연동하는 NSA, Non-Safety Alone, 비단독 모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화웨이가 정말 유리합니다. 그러나 5G 단독으로 사용하는 SA, Safety Alone에서는 새로운 환경, 경쟁 환경에 바뀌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노키아, 에릭슨, 그리고 삼성전자는 조금 밀리고 있어요. 유럽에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이 세 회사가 특히 28GHz 장비에서는 삼성전자가 독보적인 1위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선전을 지금 바라는 제 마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균열이 가는 애국 마케팅이 되겠는데요. 화웨이에서 퇴직자를 부당하게 고소해 억울하게 옥살이 시킨 사건이 드러나면서 애국 소비에 찬물을 끼얹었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중국 정부에서 화웨이를 전폭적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이런 애국 소비에 정말 찬물을 끼얹는지는 결과가 나오겠죠. 이것 때문에 큰 영향을 받고 특히 이번에 삼성전자와 LG전자가 우한 폐렴 때문에 지원을 조금 했죠. 마스크 그런 부분, 구호물자. 이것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높아져 가는데 얼마나 이미지가 높아져 가는지는 한번 결과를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화웨이 독자 OS 홍멍 하모니입니다. 현재 전세계 스마트폰 OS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애플의 iOS로 양분된 상황이죠. 미국은 다른 어느 것보다 화웨이 제재를 풀지 않으려는 미국 정부의 정책 때문에 이게 화웨이 걸림돌인데, 특히 다른 부분, 그 반도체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마 해지될 가능성은 조금 다른 것보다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글의 안드로이드 OS에 대해서는 여전하게 이 사건이 끝날 때, 2차, 3차 무역협정이 끝날 때까지는 전혀 풀어질 생각이 없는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웨이의 스마트폰이 점유율을 늘어가는 것을 바라보기가 싫거든요. 그러면 다른 물품은 팔더라도 구글의 안드로이드 OS가 없다면 이게 전혀 작동이 되지 않는다라는 구조적인 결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구글의 OS는 가장 심한 견제 대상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화웨이의 제재가 풀리지 않는 가장 큰 이유, 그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런정페이 회장 때문이죠. 그는 인민해방군 출신이자 공산당원이죠. 특히 화웨이의 급성장의 배경에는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다는 점 때문에 더욱더 이게 풀리지 않는 가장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는 화웨이 살리기에 나섰어요. 특히 중국 대사들을 이용해서 영국, 프랑스를 압박하기 시작을 했는데 프랑스 중국 대사관이 프랑스를 압박하는 것입니다. 9일날 프랑스 중국 대사관은 웹사이트의 성명을 통해서 프랑스는 투명한 규정을 만들어 모든 기업을 동등하게 대우하라고 주장을 했는데 주 파리 중국 대사관은 화웨이 배제에 대해서 노골적인 차별이다, 위장된 보호주의다라고 비판하면서 핀란드 노키아, 스웨덴 에릭슨이 차별과 보호주의 때문에 중국 사업에서 충격받을 것을 보고 싶지 않다라고 으름장을 놓게 된 것이죠. 특히 지금 노키아, 에릭슨은 중국 시장에서 구색 맞추기로 이 통신장비 까는데 들어가 있다라는 상태입니다. 많은 부분에 제가 예상하는 부분보다 더 많은 포지션을 노키아, 에릭슨에게 준 것이죠. 이것 때문에 노키아, 에릭슨은 급성장한 그 이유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상당히 무시하기가 어렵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왜 중국이 프랑스를 압박하냐, 그 배경을 한번 보면 프랑스 1위 이동통신업체인 오렌지가 있어요. 이 오렌지의 결정 때문인데 이 회사는 올해 4월달 5G 통신망 세이프티 언론 입찰에 대해서 화웨이는 배제시키고 노키아, 에릭슨은 함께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프랑스 1위 통신 기업인 오렌지 Safety Alone 부분에 화웨이 배제에 대한 화웨이가 아닌 중국 대사관이 반응을 했거든요. 왜 화웨이가 반응하지 않고 중국 대사관이 반응을 했냐? 이것은 중국 정부와 화웨이와 너무 유착관계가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여기서 중국 대사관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웨이의 5G 통신망은 전적으로 안전하다. 지금까지 뒷문을 열어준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backdoor에 대해서 결사적인 의견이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영국 주재 중국 대사가 영국 의원들을 비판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9일날 류 샤오밍 영국 주재 중국 대사가 BBC와 인터뷰에서 집권 보수당 중진 의원의 화웨이 배제 촉구에 대해서 마녀 사냥이라고 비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중국이 영국을 위협하게 되느냐? 영국의 보다폰이 5G 통신 핵심 장비에서 중국 화웨이의 장비를 제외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게 영국의 정책에 대해서 따라가게 된 것이거든요. 이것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비핵심 장비에서도 화웨이를 배제시킬까 해서 지금 먼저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보다폰 같은 경우는 향후 5년에 걸쳐서 2억 파운드, 3,071억 원을 들여서 화웨이 장비를 유럽 전역의 이동통신망 가운데 민감하고 핵심적인 부분에서 제거할 방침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지금 Non-Safety Alone, 4G LTE와 결합해서 사용하는 통신 장비와 같은 경우는 화웨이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다폰과 같은 경우는 35% 이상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에서 핵심 장비가 아닌 곳에서 벌써 제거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핵심 장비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35% 넘은 부분은 제거를 하겠죠. 이것에 맞춰서 5G 통신 장비 같은 경우도 조정을 하겠는데 이게 non-safety alone만 있는 게 아닙니다. Safety alone 같은 경우, 단독 모드 같은 경우는 화웨이 장비를 배제를 시켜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됨으로써 화웨이를 대변하는 중국 입장으로서는 이것은 강력하게 주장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다폰과 같은 경우는 유럽 전역에 1억 1,100만 명의 고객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포지션을 많이 갖고 있는 통신장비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통신업계에서도 우려하는 35% 비핵심 장비 허용이 되겠는데요. 닉 리드 보다폰 CEO는 영국과 EU에서 비핵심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점유율 35% 제한은 이들 국가의 5G 확대를 2년에서 5년까지 연기시킬 수 있다고 지금 경고를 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하여 배정된 자금보다 더 많은 자금이 투입될 것이라고도 밝히고 있는데요.
이렇듯 중국이 유럽 국가에 대해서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게 이것과 맞물려 떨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유럽에 대한 지속적인 화웨이 통신장비 사용 금지 촉구 때문에 가장 큰 목소리의 이유가 되겠는데요. 영국과 EU가 여기에 대해 비핵심 부분의 중심으로 35%만 화웨이 통신장비를 허락했죠. 이것에 대해서 캐나다도 이곳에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Five Eyes가 지금 망가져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중국은 이러한 영국의 결정을 환영한다고 하면서도 점유율 제한에 대해서는 100% 만족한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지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보다폰 아니면 다른 영국의 다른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그 화웨이의 통신 장비를 35% 이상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rebuilding을 시켜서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화웨이가 유럽의 5G 제조 공장을 신축을 발표를 했는데 이 배경은 미국의 공세에 의식하는 EU의 지침문 발표 때문인데요. 이 지침문을 한번 보면 각 회원사의 5G 네트워크를 구축할 때 위험성이 큰 공급자를 배제하도록 하는 지침을 발표한 직후에 발표가 된 것입니다. 화웨이 유럽 CEO 에브라함 유는 4일 브뤼셀의 신년회에서 유럽의 공장을 짓기로 결정했다라고 발표를 하게 된 것이죠. 언론의 분석에 의하면 AFP통신에 의하면 유럽의 5G 제조 공장 신축은 화웨이의 보안 능력을 의심하는 여타 EU 회원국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면 현재 화웨이가 EU에 있는 연구소와 지사 수를 한번 보면 지사는 2곳, 연구소는 23곳. 그래서 직원 1만 3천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회사가 화웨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화웨이는 앞으로 런정페이 회장이 으름장을 놓고 있죠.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괜찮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는 괜찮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유럽 안에서도 많은 점유율을 갖고 있었던 화웨이가 35% 미만으로 쪼그라들게 될 것이고 그것도 전체가 아닌 비핵심 분야에서만 35%로 줄어들게 된다는 이런 내용들 때문에 화웨이는 유럽에서 시장이 점점 줄어들 것이다. 지금보다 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나 다른 나라들 중에서도 화웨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은 나라들도 유럽 시장에서 더 공급을 늘어날 수 있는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다른 부분, 특히 핵심 장비 부분에 대해서는 노키아와 에릭슨을 쓸 가능성이 높고, 특히 미국에서 노골적으로 노키아와 에릭슨을 밀어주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성장을 해야 되는데 미국과 같은 정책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움직여야 거기에 성장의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삼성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이고 통신장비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곳 가운데 이 상황을 비집고 들어가서 성장을 하고 화웨이가 눌러져야 지금 삼성전자가 점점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특히 미국 시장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삼성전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